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북 제천에 위치한 가은산 산행하러 왔습니다. 지금 옥순봉 쉼터에 차하고 길 옆에 그 길, 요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옥순봉 쉼터 주차장에서 산행을 시작하여 새바위, 꼭지바위, 벼락맞은바위, 둥지봉, 둥지고개, 가은산, 굴바위, 기와집바위, 가늠산, 옥순봉 쉼터 주차장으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새벽에 출발하여 잠을 좀 설치고 왔더만은 산행하면서 땀을 좀 흘리면 피로가 좋아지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산행은 청풍호를 바라보면서 멋진 암릉 경치를 감상하면서 산행하겠습니다. 가은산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옥순대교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가은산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노송이 아름답습니다. 전망대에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멋있다. 저기 새바위가 보입니다. 새바위. 새바위 왔습니다. 등산객을 만났습니다. 덕분에 사진도 저를 찍어주네요. <laughs> 아, 새바위. 어디 어디?
저기 끝에, 여기 나무 끝에 내려가면.
아, 이제 꼭지바위 가겠습니다. 꼭지바위. <laughs> 산행 새바위에서 바로 직진 앞으로 쭉 가면은 꼭지바위가 나옵니다. 저는 거기로 가겠습니다. 꼭지바위 왔습니다. 아, 꼭지바위다. 와, 경치, 경치 죽인다, 죽여. 와, 멋있다.
아니, 아니다. 아, 아.
<laughs> 아, 드론. 아, 꼭지바위 뒷면입니다. 여기 어, 꼭지바위 옆으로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가는데 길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 밧줄 타고 내려가야 되네요. 꼭지바위에서 급경사 구간을 내리막길을 걸어서 지금 벼락맞은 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청풍호를 다 내려왔습니다. 요 호수를 다 내려왔습니다. 아, 다시 저기로 올라가야 되네요. 벼락맞은 바위. 요 개울을 건너겠습니다. 계곡을 건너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호숫가 쪽으로. 음? 이게 무슨 바위지? 또 해골바위 같이 생겼는데. 벼락 맞은 바위 다 왔습니다. 와, 높다. 와. 와. 벼락 맞은 바위를 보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둥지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길이 있고 리본이 있고 왼쪽도 있는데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길은 줄도 없고 어, 직벽이라 올라가기가 힘들 것 같아서 다시 백해가지고 아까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어, 계곡 암릉이라 위험합니다. 똑바로 안 가고 왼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이거 제가 왔던 길 왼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를 엉금엉금 네 발로 기어왔습니다. 여기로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를 올라가야 돼요. 아, 밧줄이 완전히 이게 낡아서 이거 잘못하면 똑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여기 밧줄 보세요. 너무 얇고 낡아서 이거 믿다가는 큰일 나겠습니다. 여기를 올라갑니다. 이거 조령산보다 더 장난 아닌데요.
저기 제가 왔던 새바위 경치는 진짜 끝내줍니다. 옥순대교가 앞에 바라보이고, 음, 길을 정상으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길이 없어요. 제대로 된 길이 없어서 엄청 길 찾기가 힘듭니다. 넓은 바위가 있습니다. 아, 두 발로 네 발로 기어왔습니다. 이게 둥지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행을 만났습니다. 젊은 사람 두 사람이 간 절로 내려갔는데 여기 암릉 위험하다고 제보고 조심하라고 합니다. 남자분이 저를 보고 깜짝 놀래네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자도 안 놀랬는데 왜 놀래냐고. 여기서 직진하지 말고 요 파란색 이 줄을 따라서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가시지 마시고. 이천십팔 년도 여기 왔을 때는 일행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쉽게 이 코스를 왔는데 오늘은 제 혼자 오니까 오 진짜 길 알바도 좀 하고 찾기 힘드네요. 지금 둥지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둥지봉에 도착하였습니다. 둥지봉. 여기는 둥지봉입니다.
왼쪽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둥지봉 쪽에서 임산물을 채취하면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답니다. 이곳은 개인 소유지랍니다. 가은산길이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은산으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철계단이 나옵니다. 응? 이게 무슨 바위지? 이상하게 생겼네. 가은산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가은산 상천 주차장 갈림길입니다. 가은산 도착하였습니다. 가은산 열 시 삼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가은산 정상에서 어, 저는 금수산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는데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네요. 금수산으로 가지 않고 가늠산으로 해서 원점 회귀 옥순대교 쉼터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가늠산으로 가겠습니다. 옥순대교 말고 상천주차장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가늠산 가겠습니다. 음, 두꺼비 같이 생겼네요. 이게 두꺼비 바위 같이. 어, 거대한 바위입니다. 이게 무슨 바위인가? 음, 신기하게 생겼네. 철계단을 올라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철계단을 올라가겠습니다. 전망대 다 왔습니다. 전망대 올라가 보자. 아, 이게 바위가 하나 볼롱. 전망대에 왔습니다. 여기는 가늠산 오이팔 전망대입니다. 와, 멋있다.
저기 옥순대교가 보이고 저기 앞에 저기가 새바위, 아기새, 엄마새, 새바위. 새바위 앞에 그 꼭지바위가 있습니다. 꼭지바위. 그 밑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벼락 맞은 바위도 그쪽 전망대에서 내려와서 왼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올라가라네. 음, 바위가 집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와, 가늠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가은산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계속 앞으로 가겠습니다. 바위가 넓적한 게 아주 비 오는 날 비 피해도 될. 여기서 저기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왼쪽으로 갑니다. 상천 주차장 방향입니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집채만한 바위가 있습니다. 다시 여기를 백해서 이제 옥순봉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왔던 길을 백. 가늠산에서 옥순봉 쉼터 주차장 가는 길은 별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갈림길에서 계속 내려오면 됩니다. 앞으로 직진. 아, 자그마한 밧줄 타는 것도 있습니다. 밧줄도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거 봐. 여기가 어디야? 뭐가 여기 나타났네. 여기가 갈림길. 아, 저기 출렁다리도 보인다. 출렁다리 저기 주차장이 보입니다. 야, 옥순대교 원점회귀.